혹시 소변 보실 때 거품이 많이 나오나요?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나요? 발목이 자꾸 붓고 숨이 차시나요? 만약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증상들이 바로 신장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장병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신장 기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망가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하지만 다행스러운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신장병을 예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 신장에 문제가 있더라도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신장을 지키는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신장병을 이겨낸 분들의 이야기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평생 신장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오늘부터 여러분의 신장이 이십 년 젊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몸에는 두 개의 신장이 있습니다. 허리 뒤쪽 갈비뼈 아래 양쪽에 하나씩 자리 잡고 있죠. 주먹만한 크기지만 하루에 우리 몸의 피를 무려 오십 번이나 걸러냅니다. 신장이 하는 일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깨끗한 피를 다시 몸으로 보내는 것이죠. 하지만 신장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혈압을 조절하고 적혈구를 만드는 호르몬을 분비하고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비타민 D를 활성화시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몸 전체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노폐물이 쌓여서 독이 되고 혈압이 올라가고 빈혈이 생기고 뼈가 약해집니다. 더 심각한 것은 신장병 환자의 절반 이상이 심장병으로 돌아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신장과 심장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신장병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뇨병입니다. 당뇨병 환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신장병으로 발전합니다. 혈당이 높으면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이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고혈압입니다. 높은 혈압이 신장의 혈관벽을 계속 두드리면서 상처를 내고 결국 신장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그 외에도 여러 원인들이 있습니다. 진통제를 오래 복용하는 것, 흡연, 과도한 소금 섭취, 비만, 가족력 등이 모두 신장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신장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요인들이 더해지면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원인을 알았다면 예방과 치료가 가능합니다. 신장병은 오 단계로 나뉩니다. 각 단계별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신장 기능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지만 소변에서 단백질이 나오거나 혈뇨가 보입니다. 대부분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지나갑니다. 이 단계 신장 기능이 육천팔십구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여전히 뚜렷한 증상은 없지만 밤에 소변을 보러 일어나는 횟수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삼 단계 신장 기능이 삼천오십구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이때부터 피로감, 식욕부진, 발목 부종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사 단계 신장 기능이 천오백이십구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숨이 차고 구토, 근육 경련 등이 나타납니다. 투석 준비를 해야 하는 단계입니다. 오 단계 신장 기능이 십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생명 유지를 위해 투석이나 신장 이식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삼 단계까지는 적절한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으로 진행을 늦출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신장병을 이겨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 세의 김씨 할머니는 오 년 전 건강검진에서 신장 기능이 사십 퍼센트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삼 단계 신장병이었죠. 의사는 이대로 가면 이십삼 년 후 투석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할머니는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신장 건강을 위한 생활습관을 철저히 실천했습니다. 첫째, 저염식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지 이하로 줄였습니다. 둘째, 단백질 섭취를 조절했습니다. 의사와 상담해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지로 제한했습니다. 셋째, 매일 삼십 분씩 걷기 운동을 했습니다. 넷째, 혈압과 혈당 관리를 철저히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 년이 지난 지금 김할머니의 신장 기능은 오히려 사십오 퍼센트로 향상되었습니다. 의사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김할머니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 덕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투석을 두려워하십니다. 하지만 투석에 대해 정확히 알면 두려움이 줄어듭니다. 투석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혈액투석과 복막투석입니다. 혈액투석은 병원에서 주 삼 회, 한 번에 사 시간씩 받는 치료입니다.
기계가 신장 역할을 대신해서 혈액을 걸러냅니다. 투석을 받는 동안 책을 읽거나 티비를 볼 수 있어서 생각보다 편합니다. 복막투석은 집에서 하루 사 번 정도 하는 치료입니다. 배 안에 투석액을 넣었다가 빼는 방식입니다. 병원에 갈 필요가 없어서 자유로운 편입니다. 실제로 투석을 받으면서도 정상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행도 가고 취미 활동도 하고 사회 활동도 계속하십니다. 박씨 할아버지는 육십오 세에 투석을 시작해서 지금 팔십 세인데 여전히 텃밭을 가꾸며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투석 덕분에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말씀하시죠. 신장이식은 신장병의 최종 치료법입니다. 건강한 신장을 이식받으면 거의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우리나라의 신장이식 성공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오 년 생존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식용 신장은 두 곳에서 나옵니다. 뇌사자 기증과 생체 기증입니다. 특히 가족 간 생체 기증은 성공률이 더 높습니다. 최근에는 면역 억제제의 발달로 거부 반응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식받은 분들이 이십 년, 삼십 년 건강하게 생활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십 세 이씨는 아들로부터 신장을 이식받고 십 년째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준 새 생명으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며 감사해 하십니다. 물론 이식 후에도 평생 약을 드셔야 하고 정기검진을 받아야 하지만 투석보다는 훨씬 자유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신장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입니다. 왜냐하면 초기에는 치료 효과가 좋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검사로 신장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나 혈뇨를 확인하고 혈액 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를 봅니다. 크레아티닌은 근육에서 나오는 노폐물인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에 쌓입니다. 정상치는 남성이 일 점 이 밀리그램 이하, 여성이 일 점 영 밀리그램 이하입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이어도 안심하면 안 됩니다. 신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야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사구체여과율 지에프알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이 수치가 육십 이하면 신장병 삼 단계입니다. 육십 세 이상이거나 당뇨병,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은 반드시 신장 기능을 검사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신장 건강이 걱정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해질 수 있도록 말입니다. 신장 건강을 해치는 나쁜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습관들을 고치는 것만으로도 신장 건강이 크게 개선됩니다.
첫째, 물을 적게 마시는 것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신장에 부담이 갑니다. 하루 일 점 오이 리터는 드셔야 합니다. 둘째, 소금을 많이 먹는 것입니다. 짠 음식은 신장에 직접적인 독이 됩니다. 하루 오 지 이하로 줄이세요. 셋째, 진통제를 자주 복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해열 진통제는 신장에 해롭습니다. 꼭 필요할 때만 드세요. 넷째, 흡연입니다. 담배는 신장의 혈관을 수축시켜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다섯째, 과음입니다. 술은 신장에 직접적인 독성을 나타냅니다. 적당량을 지키세요. 여섯째, 스트레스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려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이 해당하는 습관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고치시길 바랍니다. 이제 신장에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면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첫째, 물입니다. 가장 기본이면서 가장 중요합니다. 신장의 노폐물을 씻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블루베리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신장을 보호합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좋습니다. 셋째, 양배추입니다. 칼륨이 적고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신장병 환자에게 안전한 채소입니다. 넷째, 마늘입니다. 염증을 줄여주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하루 십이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섯째, 올리브 오일입니다. 염증을 줄여주는 좋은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여섯째, 생선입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삼 지방산이 신장을 보호합니다. 일곱째, 달걀 흰자입니다. 고품질 단백질이면서 칼륨과 인이 적어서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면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신장에 나쁜 음식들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가능한 피하거나 줄이시길 바랍니다. 첫째, 짠 음식들입니다. 라면, 찌개, 젓갈류, 가공식품들은 소금 함량이 높습니다. 둘째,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과도하게 먹는 것입니다. 고기, 콩, 유제품을 너무 많이 드시면 신장에 부담이 됩니다. 셋째, 칼륨이 많은 음식들입니다. 바나나, 오렌지, 토마토, 감자 등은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넷째, 인이 많은 음식들입니다.
콜라, 맥주, 유제품, 견과류 등은 제한해야 합니다. 다섯째, 가공식품들입니다. 햄, 소시지, 라면, 과자 등에는 나트륨과 인산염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신장 기능에 따라 제한 정도가 다르니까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식단을 짜시면 됩니다. 운동과 신장 건강. 운동이 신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절한 운동은 신장에 도움이 됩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조절하고 체중을 관리해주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 이상 걸으시면 신장 기능 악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수영도 좋습니다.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전신 운동이 가능합니다. 자전거 타기나 가벼운 등산도 권할 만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해롭습니다. 심한 운동 후에는 근육에서 크레아티닌이 많이 나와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탈수가 생기지 않도록 운동 전후에 충분히 수분을 보충하셔야 합니다. 투석을 받으시는 분들도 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운동을 하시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 스트레스가 신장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혈당을 높이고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이 모든 것이 신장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첫째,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둘째, 취미 활동을 하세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셋째, 사람들과 만나세요. 가족, 친구들과의 만남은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법입니다. 넷째, 명상이나 요가를 해보세요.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하루 칠십팔 시간은 주무셔야 합니다. 여섯째, 웃으세요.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신장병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 지금까지 신장 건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신장병을 예방하기 위한 핵심 생활 습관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일 점 오이 리터의 물을 나누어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저염식을 실천하세요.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지 이하로 줄이세요. 국물 음식을 줄이고 천연 조미료를 활용하세요. 셋째, 혈압과 혈당을 철저히 관리하세요. 정기적으로 측정하고 약물 치료가 필요하면 꾸준히 복용하세요.
넷째, 적절한 운동을 하세요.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권합니다. 다섯째, 금연과 금주를 하세요. 담배와 술은 신장에 직접적인 독이 됩니다. 여섯째, 정기검진을 받으세요. 육십 세 이상이거나 위험인자가 있으시면 일 년에 한 번씩 신장 기능을 확인하세요. 신장에 좋은 식이요법. 신장을 보호하는 구체적인 식이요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식단 예시. 흰쌀밥 대신 현미밥 반 공기, 달걀 흰자 두 개로 만든 스크램블 에그, 양배추 샐러드, 저염 미소된장국. 점심 식단 예시. 잡곡밥, 생선구이 고등어나 삼치, 나물 두 가지 무나물, 도라지나물, 배추김치 적당량. 저녁 식단 예시. 현미밥, 두부조림, 브로콜리 볶음, 미역국, 블루베리 한 움큼. 간식으로는 견과류 소량, 당근, 오이 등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일, 영지으로 제한하세요. 칼륨이 많은 과일 바나나, 오렌지는 피하시고 사과나 배를 드세요. 인산염이 많은 콜라나 가공식품은 피하세요. 하루 총 칼로리는 체중과 활동량에 맞게 조절하시되 너무 적게 드시면 안 됩니다. 가족력이 있을 때 대처법. 가족 중에 신장병 환자가 있으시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유전적 요인으로 인한 신장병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낭성 신장병, 알포트 증후군 등이 대표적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미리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예방하거나 늦출 수 있습니다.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특별관리법. 이십 대부터 정기적으로 신장 기능 검사를 받으세요. 유전자 검사를 고려해보세요. 평소 혈압과 혈당을 더욱 철저히 관리하세요. 금연, 금주는 필수입니다. 스트레스 관리에 더욱 신경 쓰세요. 가족 모두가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나이별 신장관리법. 연령대별로 신장관리 포인트가 다릅니다. 사십 대 관리법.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확립하세요. 금연, 금주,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이 기본입니다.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세요. 직장과 가정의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입니다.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으세요. 오십 대 관리법. 혈압과 혈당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하세요. 갱년기 호르몬 변화로 인한 영향을 고려하세요. 약물 복용 시 신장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하세요. 육십 대 이상 관리법. 신장 기능 검사를 더욱 자주 받으세요.
약물 용량 조절에 신경 쓰세요. 탈수 예방에 특히 주의하세요. 낙상 예방을 통해 급성 신장 손상을 피하세요. 마지막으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신장병이 진단되더라도 절망하지 마세요. 의학의 발달로 신장병의 예후는 과거에 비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로 정상 생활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투석 기술도 발달해서 투석을 받으면서도 활발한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신장이식의 성공률도 높아져서 이식 후 이천삼십 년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신장 기능 악화를 늦출 수 있고 때로는 개선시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신장병 진단 후 생활 습관을 바꿔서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할머니처럼 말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신장 건강을 위한 체크리스트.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기, 체중 측정하기 부종 확인용, 혈압 측정하기 고혈압 환자, 식사할 때 소금 적게 넣기, 물 충분히 마시기, 단백질 적정량 섭취하기, 야채 충분히 먹기, 낮에 삼십 분 이상 걷기, 스트레스 관리하기, 금연, 금주 실천하기, 잠자기 전에 하루 수분 섭취량 확인하기, 발목 부종 확인하기, 소변 색깔과 양 확인하기, 주간 체크사항, 체중 변화 확인하기, 운동 횟수 점검하기, 약물 복용 상황 점검하기, 월간 체크사항, 혈압, 혈당 기록 정리하기, 의사 진료 예약 확인하기, 식단 점검하기. 이런 체크리스트를 활용하시면 신장 건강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응급상황 대처법. 신장 관련 응급상황을 인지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증상들. 갑작스러운 소변량 감소나 무뇨, 심한 부종 특히 얼굴과 다리, 숨쉬기 어려움, 가슴 통증, 심한 구토와 식욕부진, 의식 저하나 경련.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지체하지 말고 응급실로 가세요. 특히 투석 환자분들은 투석 부위의 감염 징후, 갑작스러운 체중 증가, 호흡곤란, 가슴 통증, 이런 증상이 있으면 즉시 병원에 연락하세요. 평소에 응급 연락처를 정리해두고 가족들도 알 수 있게 해두세요. 가족과 함께하는 신장 건강관리. 신장 건강은 혼자서 관리하기 어렵습니다. 가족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일들. 함께 저염식 요리하기, 같이 운동하기, 정기검진 날짜 챙겨주기, 약 복용 시간 알려주기, 응급상황 대처법 숙지하기. 특히 배우자나 자녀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것들. 어떤 약을 드시는지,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주치의 연락처, 응급상황 시 대처법. 가족 모두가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함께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혼자 하기 어려운 식단 관리나 운동도 가족과 함께하면 재미있고 지속하기 쉽습니다. 경제적 부담 줄이는 방법. 신장병 치료에는 경제적 부담이 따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줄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국가지원제도 활용하기. 만성신부전으로 진단받으면 산정특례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투석 치료비의 구십 퍼센트를 건강보험에서 지원합니다. 신장이식 수술비도 상당 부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비 절약하는 방법. 정기검진을 빠뜨리지 마세요. 조기 발견이 비용을 절약하는 지름길입니다. 처방받은 약을 규칙적으로 복용해서 합병증을 예방하세요. 응급실 이용을 줄이려면 평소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건강기능식품보다는 올바른 식단으로 건강을 관리하세요. 비싼 보조제보다 균형 잡힌 식사가 더 효과적입니다. 새로운 치료법에 대한 희망. 의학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신장병 치료에도 새로운 희망이 있습니다. 재생의학 분야의 발전. 줄기세포를 이용한 신장 재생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공신장 개발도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약물들. 신장을 보호하는 새로운 약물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당뇨병성 신장병에 특히 효과적인 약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식기술의 발전. 돼지 신장을 인간에게 이식하는 이종이식 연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디 프린팅으로 신장을 만드는 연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새로운 치료법을 기다리기만 할 것이 아니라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평생 쉬지 않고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해주는 고마운 장기입니다. 하지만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려운 것도 신장입니다. 그래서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적절한 관리와 치료로 충분히 건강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주변에 신장 건강이 걱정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혈액종양내과 마이너스 백혈병, 림프종, 빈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혈액 관련 질환들이 어떻게 생기는지, 어떻게 치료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혈액은 우리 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생명을 유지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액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할 수 있죠. 다음 영상에서는 혈액 건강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평생 건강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